자, 이번에는 조금 어려운 문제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21번에 배치되어 있는 거죠. 자, 보시면은 fx가 주어져 있고 함수 gx를 이렇게 정의를 해놨습니다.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이라고 물어봤는데, 자, 기역을 볼까요? Hx가 이렇게 돼 있으면 h'x는 gx다라고 돼 있습니다. 자, 기역. 지금 hx가 x-1에 fx 이렇게 돼 있죠. 근데 보시면 미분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미분을 해보게 되면 어떻게 되죠? 곱의 미분을 사용하면 되니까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요 식을 가만히 보면은 여기 그대로 있죠. 그러니까 얘가 gx가 되는 겁니다. 이런 문제들에서는 요즘 최근 경향들입니다. 이렇게 기역 풀고 아무 생각 없이 니은을 보시면 안 돼요. 기역, 니은, 디귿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보통. 그래서 기역을 풀고 니은을, 기역을 참고해서 니은을 보는 거고, 이 기역과 니은을 기반으로 해서 또 디귿을 보는 거고, 이런 문제들이 많으니까 참고하세요. 일단 기역은 맞는 말이죠. 그죠? 자, 니은을 보겠습니다. 자, 니은을 보게 되면은 fx가 x는 마이너스 1에서 극값 0을 가지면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저 말뜻은 f의 마이너스 1이 0이고 f prime 마이너스 1도 0이다 라는 소리겠네요. 여기 보시면 fx가 미지수가 두 개 섞여 있죠. 조건이 두 개 나왔습니다. 그럼 이걸 통해서 우리는 a와 b를 구할 수 있다라는 판단을 내리셔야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1을 넣어주게 되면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a에 플러스 b가 될 겁니다. 근데 이게 0이에요. 그 다음 도함수를 구해보게 되면 어떻게 되죠? 도함수를 구해보게 되면은 3x 제곱에 플러스 2x에 플러스 a가 되고 마이너스 1을 넣어주게 되면은 3 빼기 2가 되니까 1 플러스 a가 되겠네요. 이게 0이다라는 소리입니다. 결국 a 값이 마이너스 1이다라는 말이겠네요. 그럼 a가 마이너스 1이니까 b 값은 마이너스 1 되겠죠. 이렇게. 그럼 fx는 정해진 겁니다. 그죠? Fx는 x세제곱에 플러스 x제곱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 x의 빼기 1이 되겠네요. 자, 그렇다면 그렇게 되면 0에서부터 1까지 gx dx는 마이너스 1이다. 자, integral 0에서부터 1까지 gx 그래서 요 gx라고 하는 자리에 여기 보이는 요식 보이시죠? 이걸 집어넣어서 풀겠다라는 생각을 하시게 되면 틀린 건 아니지만 계산이 상당히 복잡해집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기역을 풀고 나면 이걸 참고해서 니은을 보는 겁니다. 우리 기역에서 h'x와 gx가 같다라는 사실을 이미 증명을 했죠. 그죠? 그러면 우리는 요 gx 대신에 h'x를 넣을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integral 0에서 1까지 h'x의 dx 이렇게 되고 이거는 이렇게 되겠죠. H'x를 적분하게 되면 hx가 되고 0에서 1까지니까 얘는 결국 h1에서 h0을 빼는 겁니다. 자, 그럼 h1 이건 얼마죠? 여기서 hx가 이거죠. 그럼 h1은 0이 될 겁니다. 얘 때문에. 그래서 날라가고 빼기 h0, 0 넣으면 마이너스 f0이죠. 그죠? 마이너스 f0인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결국은 f0 구하라 그 말이겠네요. f0은 얼마죠? 여기 마이너스 1입니다. 마이너스 있다라고 돼 있죠? 그래서 니은 또 맞는 말입니다. 되겠죠? 자, 기역에서 증명한 걸 니은에서 이용을 하세요. 아시겠죠? 자, 다음 디귿. 이 문제는 이 디귿이 가장 중요합니다. 디귿. 이걸 잘 보셔야 됩니다. 최근에 많이 출제가 되고 있어요. 자, F0이 0이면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F0이 0이다. 그럼 B 값이 0이다 이 말이겠죠. 이 말 뜻은 B가 0이다. 방정식 gx는 0은 열린 구간에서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는다. 자, 이게 어떤 말이 나오냐면 열린 구간, 적어도 하나의 실근 이런 말이 나왔습니다. 자, 이런 말들이 나오면은 생각해야 되는 게 있죠. 뭐죠? 자연스럽게 디귿 같은 경우는 사이값 정리, 그 다음에 평균값 정리, 그 다음에 롤 정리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죠. 알죠? 자, 이 내용들은 뭘 따지는 거냐면은 해의 유일성, 유일성을 따지는 겁니다. 적어도 하나 있느냐. 이때 요 평균값 정리와 롤 정리는 미분에서 쓰는 거죠. 자, 그래서 보니까 당연히 얘는 아닐 겁니다. 왜? 이 단원 자체가 지금 미분이기 때문에 그런 거, 적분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럼 왜 이게 되는지 일단은 사이값 정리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사이값 정리를 우리가 구할 것 같으면은 이렇게 되겠죠. 얘는 일단 안 됩니다. 자, 일단 해보면은 여러분들 사이값 정리를 시도를 많이 해볼 텐데, 사이값 정리를 해보게 되면은 G0을 구해봐야 되겠죠. G0과 G1이 서로 부호가 다르다라는 걸 보여주셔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보시면 G0 여기 0을 넣어주게 되면은 F0, 그죠? F0 여기 없어지니까 마이너스 F prime 0이 됩니다. 그래서 얘는 F0 빼기 F prime 0이 되겠죠. 자, F0은 얼마죠? 여기 0이다라고 되어 있죠. 그럼 마이너스 F prime 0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미분한 다음에 0을 집어넣어 주게 되면 A가 남게 되겠죠. 얘는 마이너스 A라는 소리입니다. 되겠죠? 그 다음에 G1. G1은 여기 1 넣어주게 되면 날라가 버립니다. 그죠? 그럼 F1 되겠죠? F1은 2 플러스 A가 될 겁니다. B는 없는 거예요. 여기 0이니까. 그죠? 그러니까 A 플러스 2가 되겠죠. 얘는 A 플러스 2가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이값 정리를 사용하려고 하면 얘와 얘의 부호가 다르다라는 걸 보여야 됩니다. 그런데 보시게 되면은 A에 대한 어떤 조건도 없게 돼요. 없어요. 여기 지금. 그죠? 얘는 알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걸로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알 수 없다. 해가 없다가 아니라 알 수 없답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은 이제 평균값 정리나 롤 정리를 사용해야 되는데 생각의 과정을 잘 보세요. 우리가 지금 gx는 0, gx는 0이라고 하는 걸 보고 있는 겁니다. 그죠? 그럼 우리가 지금 앞에서 뭘 봤냐면은 gx가 뭐와 같다고 했냐면 h'x와 같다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기역에서. 그죠? 그래서 gx는 0이라고 하는 결과는 방정식의 근은 이거는 h'x는 0의 근이다라는 말과 같죠? 그죠? 식 같으니까.
같으니까 이거의 근이다라는 말은 이거의 근이다라는 말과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는 도함수가 0 되는 지점, 접선의 기울기가 0 되는 지점이 0하고 1 사이에 적어도 하나 있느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럼 우리는 뭐의 도함수죠? 이거는 hx의 도함수입니다. Hx. 그래서 hx를 가만히 보게 되면은 이렇습니다. Hx가 지금 이거죠. 그죠? 이건데 0을 넣어보세요. 0을 넣어보게 되면은 h0은 마이너스 f0이 될 겁니다. 그런데 f0이 0이다 라는 사실을 알고 있죠. 그럼 h0이 0이에요. 그 다음 h1은 어떻게 되죠? h1은 얘 때문에 날아가 버립니다. 그러니까 h1도 0이 돼요. 근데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은 fx가 3차함수죠. 그리고 그 3차함수에다가 1차식을 곱해놨습니다. 그럼 hx는 4차함수죠. Hx가 4차함수라는 소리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내용들을 합쳐보게 되면은 hx가 4차함수라는 소리는 0하고 1 사이에서 미분 가능하고 연속이라는 소리겠죠. 그런데 h0은 0이고 h1도 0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연결이 돼야 돼요. 4차함수가. 그죠? 그럼 최소한으로 하게 되면 이렇게 연결될 수도 있고 아니면 이런 식으로 연결될 수도 있습니다. 어떤 형태인지는 알 수 없어요. 하지만 h'x가 0 되는, 접선의 기울기가 0 되는 이 지점이 적어도 하나는 나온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는다라는 말이 맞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답은 기역, 니은, 디귿이 돼야 되겠죠. 5번 돼야 됩니다. 자, 다시 디귿이 가장 중요하다고 했죠. 디귿을 보기 전에 우리는 기역과 니은을 적절하게 이용해서 디귿을 증명하는 겁니다. 이때 여기 보시면은 hx가 h'x가 gx와 같다 이 조건을 이용하는 겁니다. 니은 조건에서도 니은에서도 이걸 이용한 거죠. 디귿에서도 이걸 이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잘 보세요. Gx와 h'x 같기 때문에 gx는 0이다 라고 하는 요 방정식의 해는 h'x가 0이다 라고 하는 해와 같다.
그런데 h prime x가 0이라고? 이거는 접선의 기울기가 0이다 라는 말과 같다. 그러면 우리는 hx를 한번 생각해 본다. 그래서 hx를 봤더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4차함수죠. 4차함수는 0과 1 사이에서 연속이 되고 미분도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h0이 0이고 h1이 0이다 라는 사실을 알고 있으니 여기서, 그죠? 어떻게 연결을 시켜도 4차함수를 접선의 기울기가 0이 되는 지점이 적어도 하나 나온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이런 말들이 나오면 이 셋 중에 하나입니다. 해의 유일성을 따지는 건데 요거는 방정식에서 부호를 따지는 거고 함수값의 부호, 얘는 미분을 이용해서 그걸 따진다. 이런 내용입니다. 이해되시겠죠?